이제 201번부터 볼게요. 201번은 외접원이고 가운데 있는 중심은 외심이 되겠죠. 그래서 외심의 기본꼴 성질을 꼭 다시 기억을 해야 돼요. 자, 외심은 어떻게 된 거야? 자, 이게 원의 중심이니까 원에 붙어있는 점까지 길이가 전부 반지름으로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가 50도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50도가 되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몇 도가 되지? 여기는 100이니까 여기가 80도. <clears throat> 여기가 점이면 여기도 점. 공식으로 두 배인 거를 알면 160도를 하면 돼요. 아, 절반, 40도를 하면 돼요. 그런데 그걸 모르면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점이면 이쪽 편도 점이고 x면 x가 돼요. 자, 그러면은 삼각형이니까 점 두 개. 자, 그러면은 나머지를 전부 합친 거가 이렇게, 그리고 50, 50 합친 게 180도가 되죠? 그렇다면은 이게 100도니까 얘네들이 80도야. 그러니까 점하고 x가 두 덩어리가 80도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는 몇 도가 돼요? 40도가 됩니다. 자, 그리고 공식도 있어요. 어떤 공식이 있냐면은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러면 여기가 80도잖아. 얘하고 얘는 두 배 차이가 나요. 밑에가 두 배 더 커요. 그래서 여기는 40도가 된다. 자, 203번도 똑같이 길이 같은 거 표시하고 계산하면 되고요. 밑에 204번을 봐야겠어요. 왜냐면은 내심이 처음으로 등장해요. 자, 내심은 뭐냐면 삼각형이 하나 이렇게 있을 때, 이 안에 원이 이렇게 접해 있어요. 각각 변에 하나씩 만나는 거야. 이걸 내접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내접했을 때 이 점들 있죠. 이게 접점이에요. 접점. 접점이고 이 원의 중심이 내심이다. 그래서 이 접점에 연결을 하면 반지름이니까 이 세 개가 전부 다 길이가 같아요. 여기서는 이 삼각형에서는 원을 이렇게 그리겠죠? 이렇게 갖고 이렇게 연결을 하면 여기가 직각, 직각이니까 우리 R, H, S 합동으로 똑같지? 그러므로 나머지 각도도 서로 같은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쪽 편도 빨강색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면 90도, 90도고 또 RHS 합동이니까 이 각도랑 이 각도랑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면 여기 하트를 해볼게요. 하트랑 여기 하트가 같다. 그래서 이 각을, 삼각형의 각을 2등분하는 게 내심의 또 다른 정의는 각의 2등분선, 2등분선들의 교점, 각의 2등분선들의 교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을 머릿속에 꼭 외워놔야 돼. 자, 그러면은 바로 여기 들어가 볼까요? 자, 내심이니까 이거 그림을 좀 그려보죠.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 각 꼭지점이 접점이 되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본다. 그렇다면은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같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은 여기가 3cm니까 여기도 3cm, 여기는 7cm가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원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요 접점 있죠? 요 접점? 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똑같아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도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도 같다. 자, 합동으로, 자, RHS 합동 이렇게 있으면 서로 어떻다? 길이가 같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자, 다음 이제 문제들을 볼게요. 자, 205번 그림이에요. 205번 그림. 자, 다음 그림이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 옳은 것은 각을 2등분한 게 만났네? 이게 뭐야? 내심. 그 다음에는 요것도 지금 OD. 여기가 길이가 같은 거지? 같은 거가 원이 이렇게 안에 있으니까 내접원. 내접원의 중심은 내심. 자, 내접원의 중심 바로 내심. 자, 207번. 자, 마찬가지죠. 근데 처음이니까 좀 설명해 줄게요. 자, 내심은 원이 이렇게 90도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접점까지 거리가 다 같은 거야. 반지름으로. 그래서 x는 2가 된다. 208번. 자, 208번 내용을 한번 볼게요. 다음 삼각형. 합동을 잘 찾으면 돼요.
자, 볼게요. 각비 각시 이등분선 딱 보자마자 이제 아, 내심을 얘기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자, BI는 각 B를 여기를 2등분 했다. 삼각형 BDI가 여기에 있죠? BI는 이렇게 눈으로 추적하고 써봐야 돼. ID랑 IE가 같겠죠? ID랑 IE가 이렇게 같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등분선이고 IE랑 IF가 같겠죠? 세 개가 다 같아요. 수직으로 내려준 세 개가 다 같으니까 ID랑 IF랑 같으니까 삼각형이, 자, 디귿번은 누구예요? 삼각형 AD 대신에 대응점 FI. 리을은요? 이거 안 보이네. DAI랑 FAI가 똑같겠죠? 그래서 각 FAI. 그러면은 여기에서 다른 거는 뭐니? 여기서부터 됐으니까 3번 디귿번 보세요. 다르죠? 자, 다음. 자, 이제 비슷해요. 너희도 백지에다가 이거 표시를 해야 돼. 자, 내심을 나타낸 것은 두 가지가 있죠. 각을 이렇게 2등분 할 때 만나는 거랑 각을 2등분해서 만나는 거, 이것도 내심이고, 자, 또 다른 거는, 자, 내심이면 각을 2등분했기 때문에 누구랑 누가 합동이냐면 여기서 90도로 이렇게 했을 때, 90도로 했을 때 쫙 해서 이 둘이 합동이에요. 이 둘이 합동이야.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얘네 둘이 같은 거야. 그래서 이 두 가지 표현이 있어야 돼요. 자, 각을 2등분했다는 거는 3번에서 그냥 보이는데, 자, 이거는 이 길이가 안 같죠? 이거는 지금 수직 이등분선은 외심을 설명한 거야. 외심도 그림 그려봐야 돼요. 여기도 지금 봐봐요. 외심. 자, 뭐야, 나타나는 것은 3번밖에 없네요. 3번. 자, 다음 211번. 내심을 작도한 것은, 자, 내심이기 때문에, 자, 이거 볼게요. 각을 2등분 했다는 표시 4번이 있죠? 그래서 4번이 그냥 정답으로 찍으면 되겠네. 헷갈리지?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은 이건 외심이에요. 외심. 외심 때 열심히 연습한 거예요. 이런 거는 수심인데 아무것도 없죠. 자, 자, 내심도 똑같은 거고요. 215번. 자, 215번 각도에 대한 건 처음이네요. 자, 215번. 자, 내심이다. 그럼 이 각이 40도다. 여기도 30도다. 여기는 X도다. 전부 합친 게 몇 도예요? 크게 보면 180도지? 80 더하기 60 더하기 2x는 180도. 자, 계산을 하는 거예요. 더하기 2x는 180도. X는 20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자, 218번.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쪽 Y랑 Y랑 같고 X랑 같고 Z랑 같으니까 X, Y, Z가 총 몇 개가 있어요? 두 세트가 있죠? 그래서 이쪽이 90도, 이쪽도 90도가 되는 거야. 자, 220번. 자, 똑같고요. 222번 막 똑같고요. 다 비슷해요. 226번, 228번. 자, 볼까요? 228번을 봤더니 가운데 게 130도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약속 정의대로 이 둘이 같죠? 이 둘이 같죠? 그러면 이 조그마한 삼각형에 눈을 돌려봐. 점하고 x가 몇 도야? 50도죠? 그러니까 이제 크게 눈을 돌려봐. 크게. 이게 180도거든요. 근데 이 왼쪽하고 오른쪽이 점 x가 두 세트씩 있어. 총 100이야. 그럼 위에가 80도가 돼야지 값이 180도가 되죠. 그래서 A는 80도예요. 자, 230번도 자, 이제 거꾸로 위에 걸 물어봤는데요. 마찬가지예요. 다 같은 각을 표시해요. 얘랑 얘랑 같고. 그랬더니 크게 먼저 봐야 돼, 이번에 크게. 여기가 50도니까 이 왼쪽 오른쪽을 합쳐서 130도죠? 그러면 점 2개, x 2개니까 점 x가 절반 65도예요. 이제는 작은 쪽으로 눈을 돌려. 작은 쪽으로 눈을 돌리면 여기가 65도니까 여기는 180도가 되려면 115도가 되는 거예요. 자, 231번까지 열심히 풀어보도록.